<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모바일 포켓 매거진의 포마입니다. 개봉기를 진행해 볼 건데요. 드디어 도착했어요. 샤오미에서 나온 전동킥보드 그 2세대죠. 이번엔 이름이 미지아인가? 미지아? 얘는 항상 킥보드 이름을 약간 여자 이름처럼 짓는 것 같아요. 바로 개봉해 보겠습니다. 미지아, 샤오미 전동킥보드 2세대입니다. 가격은 저 같은 경우에 거의 40만원 돈을 주고 구매를 했거든요. 저는 지금 구매한 지 일주일이 좀 넘었는데 지금 그 일주일 사이에 가격이 더 떨어져가지고 지금 한 30만원대면은 구매가 가능한 걸로 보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너무 비싼 가격 주시고 사지 마시고 가격표 잘 보시고 저렴한 데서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링크 올려드릴 거예요. 제가 구매한 곳. 그쪽에서 구매해 주시면은 저한테 소정의 적립금이 들어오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부탁을 드려볼게요. 네. 거기서 안 사고 딴 데서 사셔도 돼요. 왜 이렇게 더러워? 먼지가, 씨. 먼지가 어마무시하게, 먼지가. 에헤이, 참. 아직 화이트는 안 나왔습니다. 아직 화이트는 발매가 안 됐고, 지금은 블랙만 구매가 가능한 상태고요. 이거 좋네요. 멋있다. 야, 이렇게 멋있게 설명서가 되게 멋있게 들어있네요. 어떻게 꺼내야 되는 거야, 이거? 아, 씨. 자. 킥스탠드도 멋있고, 이거 재포장하기 굉장히 어렵게 돼 있네요. 한번 뜯으면 사실상 재포장이 불가능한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야, 이건 좋네요. 이렇게 딱 필요한 공구를 필요한 위치에 바로 이렇게 사용할 수 있도록 패킹이 되어 있습니다. 요게 들어있고 이렇게 육각 렌치로 된 나사가 4개가 들어있습니다. 냄새가 이렇게 나. 종이 냄새가 어마어마하게 납니다. 씨. 종이 냄새가 아주 좀 불쾌하네요. 그리고 그 안에 충전기. 110V짜리 충전기가 들어있고요. 아답터랑 같이. 돼지코를 주네요. 돼지코가 포함이 되어 있고요. 바람 넣을 때 쓰라고 이거 연장 노즐을 준 것 같네요. 마음에 드네요. 이거 좋아요. 유용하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제품 마감은 정말 훌륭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디자인 자체가 워낙 완성도가 있는 디자인이라서 제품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닦아야겠다. 너무 더러워. 아씨. 그래도 비닐로 이렇게 이런 파일 수 있는 부분, 고무 재질로 된 부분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좀 비닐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근데 이런 금속 부분이 너무 먼지가 많이 묻어서 와서 이거 좀 그러네. 여러분들한테 좀 새 거를 보여드려야 되는데 너무 더러워가지고 좀 닦고 하겠습니다. 뒷커버 같은 경우에는 플라스틱이네요. 뒷커버는 알루미늄이었으면 더 좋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아쉽게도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 발판에는 미끄럼을 방지해 줄 수 있도록 아우 아파, 러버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고무로 된 재질이 되어 있고요. 마감하고 디자인은 확실히 깔끔합니다. 디스크 브레이크가 뒤에 장착이 되어 있고요. 뒤에 후미등 앞에는 이렇게 여기에 전면 헤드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엑셀레이터는 엄지 스로틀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냥 넣어볼까요? 전원을 한 번만 딱 클릭해주면 들어오네요. 한 번만 클릭해주면 들어오고, 이게 배터리 잔량을 보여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오, 핸들바에도 되게 고급스럽게 이렇게 로고가 양쪽으로 들어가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디자인은 진짜 잘 만들었어요. 왜 안 벗겨지니 너? 네, 헤드라이트 어떻게 켜지? 이거를 한 번 누르면 전원이 켜지고 두 번 누르니까 헤드라이트가 들어오네요. 후미등도 들어오고요. 아마 제가 알기로 브레이크를 잡으면은 깜빡깜빡 하면서 브레이크가 잡혔다는 걸 알려줍니다. 앞 헤드라이트는 변화가 없고요. 헤드라이트의 성능은 무난한 정도인 것 같습니다. 이 바람 넣을 수 있나? 아, 이 바람 넣을 수 있구나.
뭐야 이거? 이게 앞에도 에어타이어네요. 앞에도 여기에서 바람을 넣을 수 있는, 이게 상당히 괜찮습니다. 여기에 앞에가 이게 허브 모터임에도 불구하고 바람을 넣을 수 있게 에어타이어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와, 근데 이거 펑크 나면 어떡하지? 이거 어떻게 갈지? 이건 좀 차차 연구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분리하는 방식이 간단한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전반적으로 신경을 많이 쓴 게 보입니다. 어떻게 해야 사람들이 편하게 이용할 수 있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폴딩하는 방식도 굉장히 편리해요. 이게 알아서 이걸 제가, 이게 제가 이걸 굳이 이거를 일부러 하지 않아도 이렇게 넣는 순간 알아서 잠깁니다. 1차적인 잠김이 되고, 그 다음에 제가 올려서 이거를 걸어주면은 완전히 잠금이 되는 거예요. 괜찮네 이거. 킥스탠드의 반응도 상당히 괜찮아요. 되게 모양도 예쁘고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길이도 적당하고요. 이 강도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보기에는. 그리고 이 고정되는 힘도 되게 적절해요. 그러니까 되게 전반적으로 신경을, 마감이나 퀄리티는 이 1세대 킥보드인 얘 이름 뭐야? 유니 때도 그랬어요. 얘도 정말 마감과 퀄리티는 진짜 좋았거든요. 근데 얘랑 마찬가지로 이번 2세대 샤오미 킥보드도 일단 품질 면에서, 그리고 마감 면에서, 디자인 면에서는 정말 굉장히 지금 괜찮다고 보여집니다. 지금 보기에는. 일단 지금까지 보는 건 상당히 만족스러워요. 이제 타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정말로 얼마나 괜찮은지. 자, 지금 방금 한번 타고 들어와 봤어요. 이 샤오미 mijia, 아무튼 2죠. 샤오미 전동킥보드 2. 방금 살짝 타보고 왔는데 이게 지금 가격이 약 30만원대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 대충 30만원대 초반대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데 이거 말도 안 됩니다, 진짜. 일단 주행거리는 당연히 측정해 볼 수가 없었고, 승차감 같은 부분에서는 쇼버가 없기 때문에 아주 막 드라마틱하진 않은데 어쨌든 앞에 뒤에 둘 다 튜브 타이어로 돼 있어서 상당히 괜찮은 승차감을 보여줍니다. 보도블럭에서도 타셔도 문제가 없고요. 물론 보도블럭에 턱 같은 게 튀어나와 있으면은 굉장히 그 순간은 좀 안 좋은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그래도 그 이외에는 일반적인 보도블럭에서는 정말 거의 10인치에 버금가는 수준으로 잘 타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브레이크가 이게 지금 저도 예상인데 아마도 앞에 전륜 브레이크가 전자식으로 작동을 하고 뒤에 있는 디스크 브레이크가 동시에 작동을 하는 방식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훌륭한 제동력을 보여주고요. 폴딩 방식도 밖에서 해봐도 겨울에 이런 추운 날씨에 해도 굉장히 편하게 할 수 있었습니다. 마음에 들어요. 근데 우려되는 부분이 있다면 이 앞에가 튜브 타이어이기 때문에 이거 펑크 났을 때 대체 이걸 어떻게 교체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거를 교환할 수 있을까? AS를 어떻게 진행해야 될까라는 부분이 좀 우려가 돼요. 또 한 가지 단점. 전륜 구동인데 이게 앞으로 튀어나온 상태에서 좀 짧다 보니까 봉이 이 방향성이 조금 떨어져요. 조금 원래 전륜 구동이 후륜에 비해서 상당히 이게 떨어집니다. 실제 타보시면 이 뭐라 조향성이 상당히 떨어지는데 얘는 앞 전륜 구동인데 이 핸들이 앞으로 튀어나와 있는데 이 폭이 짧다 보니까 조향성이 조금 부족하다는 느낌이 탈 때 실제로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좀 아쉬웠긴 했어요. 그게 아쉬웠고 발판이 조금 좁을 수 있습니다. 성인 남자분이 타기에. 제가 발 사이즈가 270이거든요. 꽉 찼죠 이미. 발판이 조금 좁을 수 있어요. 이게 옆으로 이렇게, 근데 이렇게 옆으로 양발 놓고 서는 게 불가능한 건 아니라서 이걸 막 단점이라고 지적하고 싶진 않아요. 근데 어쨌든 조금 좁다 발판이. 휴대성이나 여러 가지 다 고려해 봤을 때 이거 30만 원에 상당히 괜찮은 제품이다 라고 일단은 말씀드릴게요. 개봉기에서는. 근데 아직은 정말 리뷰는 아니기 때문에 확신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에요. 일단 정말 짧은 짧은 시간 타본 경험으로서는 괜찮다. 상당히 잘 만들어진 제품이다. 제동력도 괜찮고 속도도 나쁘지 않고 등판력도 약 10도 정도 날 것 같고 느낌입니다. 이거 등판력 아직 못 해봤어요. 테스트. 등판력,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봤을 때 무난하다. 30만원에 나올 수 있는 퀄리티는 아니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거 AS가 근데 문제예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앞바퀴에 튜브 타이어가 펑크가 났을 때 그걸 대체 어떻게 대처해야 하느냐에 대한 문제만 해결된다면 정말 구매하셔도 괜찮을 만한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이거 구매하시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영상 아래 그 설명에 첨부하도록 할 거예요. 거기서 구매해 주시면은 저한테 일정의 적립금이 부여가 되는데 리뷰를 재밌게 보셨다면 그리고 구매하실 생각이 있으시다면 그쪽에서 구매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샤오미 전동킥보드 2 미주아에 대한 개봉기였습니다. 리뷰는 제가 미국을 다녀와서 진행할 생각이고요. 그 전에는 진행이 어려울 것 같고, 이거 보시고 나서 제가 좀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영상 공유해 주시면은 드론, 그리고 즉석 사진기, 그리고 폭풍마경, 이런 이 세 가지 제품 제가 추첨을 해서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참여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간단한 그 이벤트라서 쉽게 참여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샤오미 킥보드 2 개봉기를 진행해 봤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셨을 거예요. 일단 잠깐의 시승 경험으로는 상당히 괜찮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미국 다녀와서 개봉기 아닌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죠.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모바일 포켓 매거진의 포마였고요. 샤오미 전동킥보드 2 개봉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